했다. 투투야, 다 했어. 언니 다 했어. 뭐야, 바지 신기한 거 입고 갔다 왔네.
뭐가?
뭐야?
그 회사에 혼자
아, 아, 씨. 유튜브 찍고 있어.
왜?
하도 찍으라 그래가지고.
싫어.
뭐야? 왜
냉장고가 뭐 엄청 많아.
이렇게 짐이 많아 오늘? 바지 뭐야? 걷은 거야?
어, 어.
더워서? 더워서? <laughs> 맥콜.
왜? 왜?
장을 봐왔네.
어?
장을 봐왔어.
장 보고 왔어. 그렇게 하라고.
없던데 좀. 많이는 아니고.
응?
여기서 열어야 돼. 뭐야, 안 돼? 어? <laughs> 미안, 미쳤나 봐.
아!
안 돼?
아니, 뭐 얼마나 세게 잡는 거야, 어.
안 돼?
어.
어떡해?
그래서 토끼 이렇게 해놓으라니까? 아! 아, すごい. 대박. 생각 좀 하자. 서클레이터를 여기다 놔야 돼, 서클레이터.
응.
남편이 열심히 살았나 보다, 그치?
음. 근데 나는 저게 궁금해. 그 남편이 돈을 많이 벌어다 줬어.
응.
그렇다고 저런 식으로 말할 수는 없지.
못 배운 거지, 내 새끼가.
그치? 근데 오빠는 나 운전할 때 왜,
목숨을 걸렸으니까. 나로 인해서 남이 피해를 받았어.
오빠는 그렇게 소리를 나한테 쳐서 많은 사람의 목숨을 구했어?
응.
도로 위에서?
그랬지, 오토바이 갑자기 튀어나온 거 내가 다 했잖아.
영웅이네, 그러면?
영웅이지.
응. 어, 짜. 이게 짤 거야, 이제 다 없어서.
우동 넣어야지. 우동 갖고 왔다. <clears throat> 물도 좀 갖고 와.
그래?
응.
응.
어, 더워.
응.
이런 씨. 치킨 거 아니야? 식탁?
응, 괜찮아. 재밌겠지?
먹어. 영화로 되어 있냐고?
응.
언제 이거 영화 아니야?
핸드폰.
핸드폰으로 본다고?
우리 그걸 나는 그냥 CGV나 거기 가려고. 그냥 뭐 있어도 돼.
오늘은 뚜뚜 진짜 대박이었어. 한 번도 안 일어나다가 내가 껌 준다니까 나와서 껌 하나 먹고 그 뒤로 또 한 번도 안 나왔어.
응.
진짜로. 내 물 마시고 커피 마시고.
근데 옛날에 그랬잖아. 입양할 때 그랬다며 거기서 원래 안 움직인다고 해.
아니, 아무리 안 움직여도.
어, 왠지 딱 너 같은 애들 딱 내가 알지. 10년 다니 나가서 어슬렁거린다. <laughs> 아유, 어서 뭐 하나 좀 만져보고.
아, 식사 종료.
아, 너무 배고프다.
1시간 반 잤어. 30분 있다 깨우라며. 근데 벌써 3배가 지났어. 치워야지, 오빠.